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도 as usual 예전과 똑같으시 연, 여느 때와 마찬가지로 무대본으로 프리스타일로 한번 말을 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오늘 말하고 싶은 주제는요. 오롯이 너 자신이 되어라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그 저에게 이제 의뢰를 요청을 컨설팅을 이제 하신 분 중에 어떤 분이 있었냐면 이렇게 초중을 상대로 하는 이제 교습소를 이제 차리셨는데 이제 초등 하면 뭐예요? 막 파티 뭐 이런 건 좀 해줘야 된다 라는 말을 제가 제 유튜브에서도 했고 또 뭐 다른 사람들도 초등은 파티 뭐 이러면서 심지어 뭐 오픈한 지 얼마 안 되는 그런 곳은 한 달에 한 번씩 파티를 해야 어, 애들을 좀 모을 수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정말 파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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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티를 엄청나게 이제 강조를 하시는 거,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분이 이제 초등을 안 가르쳐 보다가 중고등 뭐 이렇게 가르쳐 보다가 이제 초등을 이제 가르치게 됐는데 파티를 한 번도 못 했으니까 이게 파티를 어떻게 하는지도 잘 모르겠고 약간 본인은 파티 피플이 아닌 거야. 저도 역시 그렇습니다. 예. 본인은 파티 피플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그런 류가 아닌데도 불구하고 이제 그런 걸 해야 되니까 약간 좀 어, 약간 좀 부담스럽기도 하고 뭐 이렇게 이- 이래서 어떻게 파티를 해야 될까? 이렇게 성격적으로도 파티가 안 맞는 사람들이 있어. 그러면서 저보고 물어보시는 거야. 파티를 어떻게 했냐고. 그런데 저 같은 경우도 예전에 이제 수지에서 제 학원을 했을 때는 중고생 전문이었고 막판에 약간 초등부를 받긴 했지만 초등부 고학년 정도를 받았고 걔네가 학년은 초등부였지만 고학년인 초등부였지만 중등 거를 어 이제 선행학습하는 그런 류의 아이들이었어요. 그래서 어느 정도는 완전히 뭐 코찔찔이 뭐 초등생 뭐 요런 건 아니었지. 대화가 통하고 뭐 중학생 같은 초등 뭐 요런 정도의 애들이었으니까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요, 그냥 먹을 거 피자 같은 거 뭐 이렇게 시켜 놓고요. 음악 틀어 놓고 자기들끼리 얘기하다가 가는 뭐 요런 뭐 요런 스타일로 했다. 그러니까 내가 막 걔네들하고 뭐 놀을 놀아주려고 뭐 하지도 않았고 저는 그냥 피자하고 뭐 스낵 같은 거 준비해서 걔네한테 돌렸고 피자하고 뭐 음료수 뭐 이런 거 준비해서 걔네한테 돌렸고 그냥 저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이렇게 또 학원이니까 방이 한 서너 개 된단 말이야, 방이. 그러니까 클래스룸이 그렇게 된단 말이야, 교실이. 그러니까 그냥 걔네가 자연스럽게 뭐 나이대별로 이렇게 모이더라고. 모여서 수다 떨다가 하하호호 헤헤 뭐 이렇게 끼끼빠빠 뭐 이러면서 자연스럽게 그냥 수다 떨다가 가고 자연스럽게 수다 떨다 가고. 뭐 저 같은 경우는 제일 큰 강의실에 뭐 뭐 음악도 틀어줬지만 뭐 영화도 뭐 틀어놓고 뭐 이런 분위기. 그래서 진짜 뭐 미국 스타일 파티처럼 뭐 와서 애들하고 뭐 놀다가 뭐 가고 뭐 이런 그런 그런 분위기의 파티를 일 년에 한 번 정도? 일 년에 한 번 정도 했었던 것 같아요. 예. 개원 기념일 해가지고 저는 개원 기념일이 거의 크리스마스쯤에 개원을 했기 때문에, 예, 그래서 크리스마스 파티 겸 뭐 개원 기념일 겸 해가지고 그때 그때 일 년에 한 번 정도씩 이제 파티를 한 적이 있는데 파티를 어떻게 이끌어가야 되는가 그것 때문에 너무 이제 고민이 이제 많으셔, 많으신 것 같은데, 그래서 그냥 선생님의 성격대로 가라고 했어요. 성격대로. 그래서 진짜 이게 지네들끼리 좀 친하면 그렇게 막 그냥 선생님이 오히려 막 주도를 하거나 그러지 않아도 그냥 먹을 거 주고 그냥 이렇게 자연스러운 분위기 연출하고 또 뭐 영화 보는 룸 하나 이렇게 딱 하고, 그리고 뭐 만약에 겨울, 겨울쯤이라면, 예, 그리고 한 겨울 정도쯤이라면 그냥 어 이렇게 크리스마스 카드나 아니면 새해 카드 뽑기 해가지고 저는 영어 선생이었기 때문에 영어로 쫙 이제 새해 카드나 뭐 이런 걸 써놔요. 써줘요. 그러면 애들이 하나씩 뽑는 거야. 그러면 다 좋은 말만 써있지. 예, 좋은 말만 써있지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뭐 한 번은 어 내년에는 너희 아빠가 승진을 하실 거야 라든가 내년에는 너가 정말 인생에 있어서 가장 베스트 프렌드가 될 만한 소중한 친구를 만나게 될 거야 라든가 아니면 내년에는 너는 정말 병원에 가는 아파서 병원에 가는 일은 한 번도 없을 거야. 단 한 번도 없을 거야. 너는 정말 건강할 거야. 아니면 내년에 너는 일 등을 하게 될 거야. 뭐 이런 식으로 축복의 말 그런 걸 이제 새해 겸 뭐, 뭐 연말 겸 해가지고 그런 걸 하나씩 이제 뽑게 했어요. 그러면 이 불확실한 미래에 대해서 그렇게 좋은 말을 이렇게 써 놓는 걸 이렇게 뽑잖아요. 그걸 굉장히 좋아해. 그러니까 인간한테는 그런 습성이 있는 거야. 그런 내 미래에 대해서 이렇게 좋은 그런 말이나 뭐 그런 걸 해주면 벌써 좋아해. 그러면 눈이 초롱초롱 해가지고 뭐 이런 걸 뽑고 뭐 이런 것도 있고, 아니면 선물 뽑기 같은 것도 있었어요. 그러니까 선물 뽑기. 그러니까는 대부분은 한 뭐 다이소에서 삼직한 뭐 이, 삼천 원 정도 하는 거지만 그 중에 대박이 한 삼만 원 정도 되는, 삼만 원, 이만 원, 일만 원, 뭐 요 정도 되는 대박의 선물이 간간이 간간이 이제 있는 이런 거. 그래서 이렇게 뽑기로 이제 자기 선물이 뭐라는 거를 이제 딱 어, 확인을 하면 너무나 좋고, 상품권도 이렇게 줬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정말 그 정도 애들한테 뭐 떡볶이나 피자 이런 거 시켜 먹이고, 그러니까 그 정도 해주는 거, 그 정도. 예, 뭐 새해 카드 뽑기 뭐 요런 거 하나, 그리고 그날의 선물, 그날 와줘서 고맙다. 이제 선물 이렇게 선물 겸 뭐 새해 선물 겸 뭐 이렇게 뭐 크리스마스 선물 겸 이렇게 선물 하나 이렇게 뽑기, 그 정도만 해도 굉장히 충만하다. 그 정도만 해도 막 뭐, 그리고 뭐 그런 것도 했었던 것 같아요. 뭐 영어로 어 노래 부르면 뭐 상 주고 뭐 이런 거. 예. 근데 저도 이렇게 저는 파티를 즐기는 사람도 아니고 그런 걸 즐기는 사람도 아니에요. 그렇기 때문에 그냥 그래서 저는 제 스타일대로 그냥 한 거예요. 그러니까 선생님들도 너무 그거 뭐 파티하는 법 뭐 이런 거 너무 생각을 하지 마시고요. 그냥 선생님 스타일로 이렇게 잔잔하게 가는 것도 별로 나쁜 건 아니다. 그러니까 예전에 이제 대치동에 있는 큰 학원을 다닐 때 그 선생들 중에서도 완전히 이렇게 끼를 부리면서 엄청 재미있게 뭐 리드를 하는 뭐 그런 선생들이 있었어. 그래서 연말에 망년회하고 그럴 때 한 번씩 모여서 하면은 그런 끼 부리고 막 이런 선생들이 정말 연예인 뺨치게 막 그냥 그렇게 사회를 보고 이끌어 가는 사람들이 있었는데, 그렇다고 그 사람들이 애들한테도 인기가 있었냐? 그건 절대 아니야. 그건 절대 아니야. 그렇, 그렇다고 그 사람들이 뭐 자기 반의 애들을 잘 이끌어가고 그랬냐? 그건 절대 아니야. 어, 그걸 보고 제가 왜, 어, 왜 여기서 그 영어 강사로 있지?
일 년에 제가 그런 사람들이 제일 쓸모 있는 날은 하루구나, 뭐 이런 느낌. 이런 느낌도 살짝 들었고, 아무튼 사람들을 뭐 재미있게 하고 막 그냥 개그맨 스타일로 뭐 이렇게 하는 것과 어 본인의 아이들을 잘 이끌어가는 것, 음, 그거는 그거는 상관관계가 별로 없다. 뭐 요런 것을 말씀드리고, 그리고 그러니까 자기만의 그냥 개성, 자기만의 개성이 있는 것을 발굴을 해서 그걸 그냥 본연이 그냥 본연의 모습으로 그냥 그렇게 애들을 끌고 가면요, 그 선생이 그 선생이 자기가 자기 스타일에 맞다 싶으면 그 선생하고 친해지고 어, 그렇게 사는 거예요. 그리고 이렇게 학원을 하면서 애들을 보잖아요. 아이들의 성격이나 행동 요것만 봐도, 하는 짓만 봐도 쟤는 어떤 반 선생님의 학생이구나, 그걸 알 수가 있어. 예. 그래서 아이들은 본인이 좋아하는 선생님을 따라하고 따라가고 그 스타일, 그 스타일로 가고 뭐 이렇게 되는 거고, 이쪽 선생님이 자기 스타일에 안 맞아도 딴 선생님 찾아가면 돼. 딴 선생님. 그래서 간혹 가다가 이쪽 반에서 저쪽 반으로 옮기고 요런 일도 있지만 뭐 기분 나빠할 게 아니라 뭐 자기 스타일의 애들이 음, 내게로 모이는 거니까 그걸 그렇게 뭐 기분 나쁘게 생각할 필요도 없고, 예, 그래서 본연의 스타일을 그냥 찾아가라. 그러니까 정말 남이 이렇게 해, 했더니 성공했다 이런 걸 찾아가지 마세요. 옛날에 어떤 선생님이 있었냐면 욕을 굉장히 잘하는 선생님이 있었어. 나는 그 선생님을 대치동에서 만난 건 아니고 어, 다른 다른 데에서 만났는데, 그 선생님의 스타일은 이렇게 좀 중소규모의 학원들을 다니면서 방학 특강을 해줘. 문법 특강만 해주는 거야. 육 학년들을 상대로. 문법 특강만 두 달 바짝 해주고 이제 나가고 뭐 요런 스타일의 선생님이었는데 굉장히 좀 유명했어요. 남자 선생님이었었는데 그 선생님이 연극 배우 출신이었어. 근데 아무튼 근데 그 선생님이 욕을 욕을 그렇게 잘하는 거야. 진짜 욕을 정말 감칠맛 나게 진짜 잘해. 그런데 그 선생님은 애들한테 그렇게 욕을 해대도 애들이 그 선생님을 기분 나쁘다고 뭐 고소 고발하고 그런 적은 한 번도 없었어. 그러니까 그 선생님은 그 욕 스타일이 맞는 거야. 욕을 들었는데도 기분이 나쁘지 않고 이 선생님이 나를 생각해서 해준다는 요런 느낌이 드는 그런 선생님이었거든.
욕쟁이 할머니도 마찬가지 아니에요? 그래서 그 욕을 듣고 싶어서 어, 일부러 그, 어, 음식점을 가고 뭐 이런, 이런 류도 있고. 그런데 그 선생님이 굉장히 좀 유명하니까 어떤 강사가 그 선생님을 따라한다고 애들한테 욕을 한 거야. 근데 애들이 정말 기분이 나빠가지고 정말 막 학원에다가 막 투서를 하고 그래가지고 결국은 잘렸어. 그러니까 욕도 어울리는 사람이 해야 된다니까. 어울리는 사람이 그걸 해야 돼. 욕을 소화할 수 있는 사람이 해야 돼. 어, 그렇게 자기만의 스타일이 있다니까요, 진짜로. 그래서 이 강사 일을 하고 이럼에 있어서 어떤 선생이 그걸 하니까 좀 잘 됐다 싶다 싶어서 자신의 성격이나 그런 건 그쪽이 전혀 아닌데도 그걸 그냥 예, 그걸 그냥 이렇게 따라할 필요는 없다. 그러니까 내가 좀 조용하고 잔잔하게 가르치는 스타일, 스타일이다. 그러면 그거에 맞는 애들이 또 몰리게 되는 거야. 내가 막 좀 열정적이고 뭐 요런 요런 스타일이다. 그런데 열정적이고 이런 스타일인데 잔소리를 안 해. 나 같은 경우 애들한테 잔소리를 안 해. 잔소리는 내가 싫어. 내가 싫어. 내가 제일 싫은 거 뭔지 알아? 여자들의 특징이 그대로 들어가 있는 요런 거 있잖아. 잔소리하는 거. 그거 진짜 싫고 애들한테 짜증내는 거 진짜 싫어. 그게 내가 이 세상에서 제일 싫어하는 두 가지거든. 그러니까 내가 싫어하는 걸 왜 애들한테 하겠어. 그러니까 나 같은 경우는 남학생들이 더 많았어. 남학생들이. 어, 좀 뭐랄까 좀 세게 뭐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지만 말적으로 좀 세게 막 내뱉는 경우도 있지만 남자애들한테도 이 잔소리가 싫은 거야. 잔소리가. 엄마한테도 듣는데 학원에 와서도 이런 잔소리를 듣는 게 싫은 거야. 그리고 난, 그래서 나는 잔소리 듣는 것도 싫어, 싫었을 뿐더러 내가 잔소리 하는 건 더 싫어. 그래서 난 잔소리를 안 하고 한 번 그냥 세게 말하고 끝내고 뭐 짜증? 짜증을 왜 내니? 아우, 난 진짜 이 세상에서 제일 싫은 게 짜증내는 여자거든. 그래서 난 애들한테 짜증을 안 냈어. 차라리 가끔가다 한 번씩 화는 냈어. 하지만 짜증하고 화가 어떤 차이가 있는지 아시겠죠? 그러니까 또 나, 내 스타일에 맞는 그런 애들이 모이는 거야. 그러면 된 거야, 그러면. 너무 애들한테 이상한 애 하나 들어왔는데 걔 잡으려고 걔 스타일을 막, 에, 또 나를 맞추고 이러다가는 다른 애가 나가요, 다른 애가.
예, 그래서 저는 그냥 본인의 스타일의 사, 일을 살려서 단지 묵묵히 성실하게 자기가 맡은 그 과목에 대해서만큼은 뭐 다른 뭐 이렇게 그냥 적당히 가르치거나 뭐 이렇게 뭐 놀면서 가르치거나 뭐 이런 것이 아니라 애들이 필요로 할 때 적절한 시기에 적절한 것을 넣어주면서 열심히 가르친다면 그런 그런 아주 그냥 자잘한 거 있잖아요. 뭐 파티하기 뭐 아니면 뭐 아무튼 그런 자잘한 거는 별로 잘 못해도 결국은 선생님 스타일에 맞는 애들이 이렇게 모이고 하기 때문에 결국은 큰 뭐 큰 의미 없다. 그런 거 잘하고 뭐 이러는 게 살짝 여자들 끼 부리는 거하고 비슷한 거야. 그러니까 여자 자체가 중요한 거지. 뭐 가끔씩 끼 부리는 거 이런 거는 괜찮겠지만 끼 부리는 거를 어떻게 그거를 어 끼 부리는 거로 뭐 뭘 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. 좋은 남자를 만나고 뭐 그럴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아무튼 그거는 그냥 자잘한 자잘한 개인기 같은 그런 느낌? 예, 그래서 오롯이 본인이 되어라. 그리고 그냥 성실함만 장착하고 한다면 그렇게 뭐 세상이 원하는 뭐 이런 걸 꼭 잘해야 뭐 성공한다. 뭐 이렇게까지는 안 해도 된다. 예, 그렇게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. 예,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.